오늘도 습관을 따라서가 아니라 마음의 깊은 간구와 요청에 이끌려 주님 앞에 나아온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과의 깊은 만남과 응답이 있기를 기원합니다. 이제 성령님의 임재와 도우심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성령님, 우리와 주님과의 거리를 좁혀주시길 간구합니다. 함께하고 싶지만 한편으로는 피하고자 하는 마음을 내려놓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또한 무엇인가를 해야 한다는 부담감으로 이 자리에 있지 않게 하시고 그저 함께 있는 것 하나만으로 좋고 마주하는 것이 행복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읽겠습니다. 먼저 구약성경 스바냐 3장 7절 말씀입니다. 너만은 나를 두려워하고 내가 가르치는 대로 하라. 신약성경 누가복음 19장 45절에서 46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될 것이다 하였다. 이번에는 순서를 바꾸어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셔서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쫓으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성경에 기록하기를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 될 것이다 하였다. 너만은 나를 두려워하고 내가 가르치는 대로 하라. 오늘 말씀 가운데 마음에 와서 부딪히는 단어나 구절, 이미지가 있다면 잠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구약의 말씀 스바냐서의 핵심은 주의 날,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보복의 날에 대한 이야기를 기록한 책입니다. 오늘 말씀도 역시나 하나님의 계속되는 권면에도 불구하고 주님의 말씀을 듣지 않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뜻을 따를 것을 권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역시 이스라엘 백성은 끝까지 주님을 두려워하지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르지도 않아서 결국엔 멸망에 이르게 됩니다. 이처럼 이스라엘의 멸망은 다른 여느 나라의 멸망과 별 다를 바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다른 나라와 다르게 여기서 놀라운 사실은 이스라엘의 멸망이 여기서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이야기하는 보복, 형벌, 심판은 바로 그 보복, 형벌, 심판 자체로 이야기가 끝이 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단지 그 심판에서 끝이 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패역한 이스라엘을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어 멸망에 이르는 것을 허락하셨지만 그대로 두고 보고 계실 수는 없으신 분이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은 벌을 주는 것 자체에 있지 않고 오히려 그들을 다시 세워 회복시키기 위함에 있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주의 날에는 심판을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이 다시금 하나님을 찾기를 간절히 바라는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남은 자들에 의해서 또한 각국으로 흩어진 믿음의 사람들에 의해서 다시 예루살렘 재건하는 일들을 이루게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시 말씀하십니다. 나의 길을 따르라 라고 말입니다.
오늘 예수님의 성전 정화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의 성전 정화는 단순히 장사하는 사람들 때문에 순간적인 화를 참지 못하고 행동하신 예수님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분명히 장사하는 일들로 인해서 드러난 사건은 맞지만 성전 정화의 진정한 정화는 단지 이 장사를 하고 있는 성전 곁 이방인의 뜰만 정화하시려고 하신 것이 아닙니다. 이 사건의 진짜 중요한 지점은 예수님께서 이 성전 자체의 회복을 꿈꾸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온전히 예배하고 하나님을 만나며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일, 이스라엘의 진정한 회복을 경험할 수 있는 그 성전을 주님은 회복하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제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는 성전은 완전히 허물어져야 온전한 하나님의 성전이 다시 새롭게 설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자신의 온몸을 바쳐 성전을 완전히 새롭게 하십니다. 그리고 부활의 사건을 통해 3일 만에 다시 성전을 세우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과 소통하며 언제 어디서나 기도할 수 있게 됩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일들은 우리의 생각과 다르게 심판과 절망의 사건으로 가는 것처럼 보여도 결국에는 항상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시는 것을 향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주님은 날마다 우리의 삶을 회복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회복하신 삶 속에서 다시 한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힘을 내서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보지 않겠냐고 말입니다. 어제도 그제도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운 일이 많았던 우리이지만 바로 오늘 다시 한번 새 날을 허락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새로운 성전으로 부르시며 다시 한번 묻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뜻과 가르침대로 함께 가겠느냐고 말입니다. 이전에 우리의 삶과 상관없이 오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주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오늘 하루 다시 한번 하나님 말씀대로 회복된 삶을 살아가는 새 성전의 삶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부끄러움밖에 없는 우리의 삶을 다시 한번 끌어안아 주시며 그 삶을 회복시키시기 원하시는 하나님. 후회는 우리를 과거에 머물게 합니다. 그러나 그저 후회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진정한 회개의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하여 은혜로 베푸신 새날을 진정한 감사의 마음으로 받아들여 이제는 전심으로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 살아가는 새로운 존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의로움이 아니라 우리를 도우셔서 회복하는 삶으로 인도해 주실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 계속해서 여러분의 기도와 묵상을 이어가시겠습니다.